할란카운티를 하면서 커튼콜, 커튼콜, 네, 커튼콜까지가 공연이다 라는 말들을 수없이 어, 들었는데요. 연습실에서도 저희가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모두 다 같이, 네. <laughs> 어, 출연 배우 모두 다 같이 커튼콜로 어, 마지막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뭐 이 무대는 카메라로 담아주셔도 계속 담고 계시네요. 예. 어, 눈이 안 좋아가지고. 예, 예. 자, 아무튼 예쁘게 잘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예.
이길 수 없는 싸움에 지쳐버린 우리 세상에 버려져 어두운 인생을 살아.
내일은